그래서 전도사님 첫 번째 거랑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걸 다 합쳐서 빨리빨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말씀 읽어보자. 시작! 한 번 더 오늘 이 절만 읽을게요. 한 번 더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자, 계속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쭉쭉쭉 넘기고. 자, 어, 첫 번째 읽어봅시다. 시작! 비전은 모두 포함한다. 두 번째 시작! 비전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발견하는 것. 마지막 세 번째 시작! 각자 다르지만 목적은 같다. 한번 볼게요. 자, 지난주 우리가 비전이라 했을 때에 단지 미래지향적으로 생각하지 말자 했습니다. 그죠? 앞으로 그냥 될 일들이 아니라 비전은, 비전은, 비전은 이렇게 그냥 앞으로 되어질 일들이 아니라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짬뽕되어서 만들어지는 게 뭐냐면 우리의 비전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머릿속에, 어, doing보다 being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뭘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는 게 더 중요하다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전도사님이 doing은 뭐뭐 하는 것, 뭐뭐 되는 것, 무엇을 이루는 건데 being은 그냥, 그냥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빨리빨리 할게요. 그래서 말씀 읽었는데 패스하고, 아, 똑같은 거 또 나오네. 자, 패스. 아, 요거 넘기고. 자, 그래서 지금 우리 이천, 이천십삼 년 칠월 오늘 며칠이에요? 십사 일. 어, 십사 일인데 이 십사 일은 이 십사 일이란 현재 가운데 과거가 있고 또 뭐가 있습니까? 미래가 같이 붙어 있단 말이에요. 현재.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비전이라고 할 때 앞으로 우리가 뭘, 뭐 스무 살 되어서 서른 살 되어서 마흔 살 되어서 어떤 것이 되고 뭐 대통령 되고 의사 되고 이게 비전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가, 그게 바로 우리의 비전이라 했습니다. 그죠? 자, 전도사님은 지난주 집어하고. 자, 요번 주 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밑에 위에 것만 시작. 우리 재원이가 읽었다. 자, 재원이 일어서, 일어서 빨리. 아, 두 재원이만 미안. <laughs> 아, 둘 다 일어나. 어, 동, 동명이인이니까 일어나. 일어나. 자, 큰 목소리로 읽어보자. 맨 위에 것만. 비전은 시작. 다시 시작. 다시. 기쁨의 학교 오늘 클로징인데 다시 큰 목소리로 시작.
비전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발견하는 것.
오케이, 앉아. 자, 오늘 두 번째 건데 비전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발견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전도사님 기도하면서 한번 봤는데 이게 뭡니까? 램프의 요정? 지니, 어, 지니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사람은 아니죠. <laughs> 램프의 요정인데 요정을 싹싹 비벼, 아, 램프를 비벼가지고 요정이 나오면 그 지니한테, 어, 지니한테 소원을 말하면 소원을 들어준 겁니다. 그죠? 그런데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가 예배하는 그 하나님은 이런 지니 같은 분이 아닙니다. 어떤 분이냐면 이런 분이에요. 이런 분. 저 어떤 분입니까?
어, 우리를 만드시는 토기장이, 그죠? 지니는 보세요. 지니는 우리가 램프를 삭삭삭 비벼갖고 지니 나오면 지니야 이것 좀 해줘. 어? 해줄게. 똥! 되는 게 지니야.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이것 좀 해주세요. 똥! 이게 아니란 말이야. 이것도 물론 포함되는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우리가 우리의 생각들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그런 어, 마음의 중심들을 우리가 살피는 게 기도고 예배고 신앙이고 비전이란 거야. 자, 봐봐. 전도사님이 정말 좋아하는 책이 있는데, 자, 읽어봅시다. 시작. 어, 자, 모든 아이는 영재로 태어난다. 야, 영재가 뭐야? 어, 똑똑하네. 뭐 좀, 어, 천재가, 어, 어린 천재를 영재라 그러는데, 모든 아이는 뭐로 태어난다고? 다시, 모든 아이 뭐로 태어난다고? 영재로 태어난다. 야, 여기 보면은 공부 잘하는 사람도 못하는 사람도 있고, 뭐 집이 부자인 사람도 가난한 사람도 있어. 지금 보면은 얼굴이 천차만별이야. 똑같은 애들이 없어, 얼굴이. 어떤 애는 옆자리에 앉아있는데 어떤 애는 다 죽어있고 어떤 애는 살아있고 이런 게 다 달라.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모든 아이는 태어나자마자 뭐로 태어난다고? 바보로 태어난다고? 아니, 뭐로? 영재로, 천재로 태어나니까. 전사님이 영상 하나 보여줄게. 영상 하나 보여주는데 굉장히 짧아. 그리고 너희들이 싫어하는 영어야. 자막도 없어. 그냥 영어만 쭉 나와. 한번 잘 들어봐. 영상 보여주세요.
For one little girl in England, pictures are worth a thousand words and a few bucks, too. Three-year-old Iris Grace Halmshaw has never uttered a word because she suffers from autism. But her therapy paintings are speaking volumes and are being picked up for nearly five hundred dollars a piece. Iris's mother, Arabella Carter Johnson, says her daughter's autism makes it difficult for her to interact. A doctor then suggested Iris take up an activity, and so she started painting. Her father, Peter John Halmshaw, said he thought the paintings were amazing, but just thought that's what all parents probably think of their children's abilities. It wasn't until other people started praising and buying her pieces that he realized her talent. The parents say all the money from Iris's paintings will go to fund her therapy.
오케이, 끝입니다. 불 켜주시고. 뭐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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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끝나. 그지? 어, 전사님도 무슨 말인지 모르는데 아무튼 봐봐. 어, 그 어떤, 잠시만요. <laughs> 맨 끝에 주주주주주주주주 주주주주주. 어, 전사님 방금 봤던 영상이 뭐냐면 영국의 세 살 된 여학생인데 자폐야, 자폐. 어, 장애, 장애. 장애를 가진 애인데 얘가 어떻게 됐냐면은 <laughs> 선생님 다음부터는 처음부터 틀지 마시고 다음, 예, 바로 틀어주시죠. 예. 상당히 힘들고 있습니다 지금. 짜! 아, 당황했어요. 자, 보세요. 어, 영국에 있는 세 살 된 아이인데요. 여학생인데 얘가 자폐증이야. 자폐증 어떤 애인지 알죠? 좀 약간 좀 심각한 장애를 가지고 있는 애인데 뭐 다른 게 잘 안 돼. 그런데 어느 순간 얘가 그림을 그렸는데 그 그림이 대박이 난 거야. 어, 봐봐봐. 어, 볼게. 자, 이게 뉴스, 영국 뉴스에 났어. 이 뉴스 어떤 뉴스냐면 아까 앵커가 말했던 내용인데 얘가 자폐증을 가지고 있지만 세 살 때 미술의 재능을 발견하고 미술을 했는데 대박이 난 거야. 그래서 얘가 어, 개인 전시회를 하기 위해서 어떤 모금을 해달라는 게 이런 내용이야. 그런데 얘 작품을 봐봐. 장난 아니다. 이쁘지? 안 보여? 눈 떠봐. <laughs> 잘 안 보여. 나중에 그 아이리스 햄쇼라는 그 이름 쳐봐. 네이버, 네이버나 치보면 나오는데, 와, 전사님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전사님이 페이스북 하다가 넘기다가 오! 봤는데 보니까 세 살 된 자폐증을 가진 여학생인데 미술에 대한 그 자기 재능을 발견하고, 아까 그림 그려 봤지 영상 뭐 없어. 그냥 빨가벗고 <laughs> 빨가벗고 그냥 아까 영상이가 보고 있던데 이렇게 해가지고 막 뭐 뿌리고 눌리고 지 그냥 자기 감정, 자기가 어떤 어, 필, 어, 그대로 막 하는 거야. 그런데 어떻게 나와? 저런 작품이 나오는 거야. 세 살이. 몇 살? 세 살이. 와, 너 별로 감각이 없지? 어, 그래서요. <laughs> 얘들아, 이 사람 누군지 아는 사람? 마라토너 누구예요? 어, 영화 나왔던 사람인데. 초코파이는 뭐예요? 맨발에 아, 기봉이. 자, 이 기봉이라는 사람은 그 뇌성마비를 가진 애, 애 아니고 어른이죠. <laughs> 뇌성마비를 가졌는데 이 달리기에 자기 재능을 발견한 거야. 그래서 막 뛰, 보면은 맨발로 뛴 사진도 있거든요. 이렇게 처음에 맨발로 뛰다가 이 재능을 발견해가지고 나중에 선수도 되고 달리기 선수가 된 거야. 자기 재능으로. 또 하나 볼게요. 자, 누굴까요? 모르는 사람 많을 건데. 진호, 맞아요. 어, 어, 잘 아는데? 어, 진호. 전사님 전에 있던 교회에 다녔던 학, 학생 아니고 청년이에요. 전사님 그 부산 대학교회라고 하여튼 거기 있는 그 대학교에 다녔던 그 친구인데, 어, 얘, 어, 이, 얘라기보다는 이 친구가, 이 친구도 자폐증을 가지고 있는데 어느 순간 수영에 재능이 있다라는 걸 발견하고 그때부터 했는데 세계 장애인 올림픽이 있어요. 그래서 그 올림픽에 나와서 금메달을 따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지금 부산 남포동에 보면 이 진호란 이름을 가지고 그 카페 열었어. 그래서 전사님 한 번씩 커피 마시러 가는데 남포동에. 전사님 부산 놀러 오면 사줄게. 아무튼 봐봐. 전사님 총 세 명을 말했는데 처음에는 영국의 세 살짜리, 세 살 된 자폐증을 가진 아이였어. 그런데 걔가 자기가 미술에 재능이 있다는 걸 발견하고 세 살인데 그것도 자폐증을 가지고 있는 장애를 가지고 있는 친구인데 개인 전시회를 한 거야. 두 번째 기봉이 그냥 촌에 살던 그냥 어른이야. 뇌성마비라서 이 소통도 잘 안 돼. 그런데 달리기의 재능을 발견하고 그 달리기로 선수가 되어버렸어. 이 진호란 형제도 자폐증을 가지고 있는데 수영의 재능을 발견하고 세계 대회 나가서 금메달을 따버린 거야. 자, 전사님 하고 싶은 건 뭐냐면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 받은 달란트가 있다는 거야. 그 사람이 잘났든 못났든, 그 사람이 어떤 형편이 좋든 안 좋든 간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다 재능을 주고 꿈과 비전을 주셨다고. 자, 그러면 당신은 지금 친구들을 떠들고 설교 안 듣고 휴대폰 만지고 자고 있는 당신의 마음속에, 당신의 존재 속에는 어떤 꿈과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까? 자, 오늘 두 번째 뭐라 했어요? 비전은 뭐 하는 거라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뭐 하는 것? 뭐 하는 것? 발견하는 것. 자, 세 번째입니다. 읽어봅시다. 시, 메뉴에 거만 시작. 한 번 더 시작. 어, 전사님이 정말 좋아하는 말이야. 각자 다르지만 목적은 같다는 거야. 자, 전사님이 어, 이거 이거 보자. 오 절 시작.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자, 이거 넘기고 넘기고. 자, 이게 뭐예요? 사람 내부야. 안에 보면 뭐가 있어? 뼈도 있고 허파도 있고 심장도 있고 신장도 있고 십이지장도 있고 위도 있고 간도 있고 눈도 있고 목도 있고 막 다 많잖아. 그런데 다 똑같아? 다 달라? 다 달라요. 그런데 그 목적이 뭐예요? 사람의 몸을 이루고 있는 거잖아. 봐봐. 어, 이거 넘기자. 이게 뭐냐면 오늘 그 기쁨의 학교 클로징인데, 전사님이 클로징 그 기쁨의 학교 십 주를 하면서 우리 지영이 있어요. 지영이. 지영이가 첫 주부터 지난주까지 저널을 냈는데 매주 꾸준하게 이렇게 잘 냈어. 봐봐. 엄청 잘했지. 잘 보이나? 안 보이지? 그림도 그리고 여기 보면은 글도 쓰고 누가 봐도 백 점짜리 저널이야. 그런데 지영이 너무 잘했고 다음 거 있어. 이게 누가 그렇게? 이게 누가 이렇게 놀랬지? 우와 했지? 이 누구 그렇게? 어! 이게 누가 있냐면은 최영아라는 애가 있어요. 우리 중등부 중에 맨날 모자 쓰고 막 음악 듣고 막, 막 이런 애가 있어. <laughs> 걔가 원래 저널을 정말 안 썼거든. 써도 뭐 대충 뭐, 뭐 hi 뭐 이 정도? 그런데 지난주 마지막 저널 내는 날인데 전사님이 이 저널을 넘기다가 이 면을 봤는데 전사님 눈물 날 것 같았어. 봐봐봐. 너무 잘했지 않냐? 여기 보면은 자기 좌우명도 있고, 그리고 굉장히 전사님 놀란 게 뭐냐면 디테일해. 막 그림 같은데 보면은 어, 지금 이 사람이 영아인데 이 영아가 어, 맨몸이야. 어, 맨몸 적어놨거든. 맨몸. 그리고 좌우명이 이렇게 쫙 있고, 좌우명이 뭐냐? 지금보다 선한 일을 하면 선한 일을 하지 않았던 것보다 더 나아진다 라는 게 지 좌우명이야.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아무튼 <laughs> 이래 좌우명도 있고, 여기 보면 자기 집 같아. 창문도 있고 커튼도 있고. 얘들아, 이거를 생각해봐봐. 그냥 그냥 그 백지에다가 막 쓴 거라니까. 자기가 그린 거라니까. 전도사님은 너무너무 감동적이었어. 그래서 영아한테 전도사님 고맙다고, 영아야 작품이다, 베스트 베스트 진짜 고맙다 하면서 막 했는데, 영아는 헐, 전도사님 왜 그래요? 전도사님은 있잖아, 정말 고마워서 영아한테. 자 봐봐, 지영이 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정말 잘하는 표본된 백 점짜리 저널이야. 영아는 봐봐, 솔직히 말해서 백 점짜리는 아니야. <laughs> 아, 내가 뭐라는 게 아니라, 예, 전도사님 설교를 잘 끝에 봐봐. 지영이 거는 진짜 누가 봐도 야 얘는 진짜 모범생 같다. 영아 거 봐봐, 모범생이라기보다는 정성은 들어갔지만은 조금 백 점짜리는 아닌 것 같은 뭐 그런 거잖아. 그렇지? 근데 전도사님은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지영이처럼 이렇게 잘한 거나 영아처럼 어떻게 보면은 좀 뭐 날려 쓴 것 같지만 전도사님 볼 때는 똑같단 거야. 똑같단 거야. 얘들아 잘 들어봐. 전도사님이 여기 백팔십 명 되는 우리 중등부 학생이 있지만 전도사님의 교육 철학은 그래요. 우리 선생님들도 잘 들어주세요. 저는 기쁨의 학교를 하면서 기쁨의 학교 하는 모든 학생들이 똑같이 어떤 기계처럼 똑같이 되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여기 보면 어떤 사람은 미술 잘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뭘 잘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기도를 잘하는 사람이 있고, 다 다르단 말이에요. 보세요. 지영이처럼 이렇게 백 점짜리 될 수도 있고, 영아처럼 마지막에 역전의 드라마를 쓰는 영아 같은 애가 있단 말이에요. 영아가 더 잘났고 지영이가 더 잘났고가 아니야. 서로 다르지만 이 저널 안에 누가 있냐면 저는 예수님이 있다고 믿습니다. 아멘. 아무도 아멘 안 하네. 한 번 더 아멘. 전도사님 지금 이 설교를 하는데 너무 가슴이 벅찼어. 이 설교를 준비하는 눈물이 나더라고. 영아야 진짜 고맙대. 지금 고개 숙이고 있지만. <laughs> 어. 자, 우리가 다음 주면 여름 수련회를 준비한 여름 수련회가 열립니다. 여러분 여기에 수련회 오는 사람도 있고 안 오는 사람도 있을 거야. 그리고 수련회를 기대하는 사람도 있고 뭐 가도 그만 안 가도 그만도 있고, 아 진짜 안 갈 거야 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 전도사님은 너희들의 의사와 너희들의 결정을 존중해 줄 거야. 다만 너희들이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이대로는 안 된다는 거야. 이대로는 안 된다는 거야. 자, 오늘 설교 한번 정리해볼게요. 첫 번째 뭐였습니까? 읽어봅시다. 시작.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중일만 시작. 자, 중이 시작. 자, 중삼 시작. 어. 자, 전도사님 정리할게요. 비전은 단지 앞으로 되어질 일이 아니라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짬뽕된 게 바로 비전이야. 두 번째, 비전은 내가 되고 싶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꿈과 계획을 발견하는 게 바로 비전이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 각자 비전 다르지만 목적은 같아. 하나님, 예수님인 거야. 우리 중등부 전도사님 정말 사랑합니다. 정말 사랑하고 정말 아끼고 정말 잘하고 싶습니다.
우리 모든 백팔십 명 모든 학생들이 각자 하나님께 받은 꿈과 비전을 발견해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주님의 사람 되기 정말 축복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예수님 안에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돼요. 예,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함께 찬양할게요. 우리 찬양팀 좀 빨리 나와, 빨리 나와주시고요. 얘들아 일어서.